12장 35절, 신약성경 115쪽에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아멘. 네, 절기로는 입하가 지났는데요. 그래서 여름의 문턱에 접어들긴 했지만 어제 날씨는 한여름 날씨 연상하게 했습니다. 지금 이 지구의 날씨가 그냥 단순한 걱정을 뛰어넘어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시간이 어떤 시간일까 참 두려운 마음이 들 만큼 그런 이상한 모습을 보이고는 합니다. 이미 많이 늦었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우리가 이 자연을 해치지 않고 온전히 보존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라고 여겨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인데요. 우리 작은 일로부터 실천을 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땅을 아름답게 지켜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될 때에도 몸과 마음 또 가정 하시는 모든 일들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빕니다. 자, 오늘 말씀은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하시는 말씀인데요. 오늘 이 말씀이 위치하고 있는 곳을 우리는 잠깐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예를 들면 접속사, 그러나, 그러므로 이런 것도 한번 눈여겨보면은 그 말씀의 의미가 새로울 때가 있고요. 이제 우리가 어떤 말씀을 대할 때 이 말씀이 어디에 놓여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면 또 말씀이 새롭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놓인 위치는 어디냐 하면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고 하는, 즉 바로 그 말씀이 우리가 몇 번에 걸쳐서 나눠왔던 말씀이고, 그 말씀 뒤에 이어지는 내용이 바로 오늘부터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이런 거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도록 해라. 자, 이 말씀 뒤에 이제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 허리에 띠를 띠고라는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그 당시의 복식 문화를, 이 옷에 관한 문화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사람들은 남자나 여자나 바지를 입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바지를 입지 않았다니 이게 뭔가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위에서부터 우리 저 아래까지 내려가는 긴 통옷으로, 겉옷으로 이제 자신의 몸을 둘렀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이 복식 문화와는 좀 많이 다른 문화겠죠. 이제 따로 바지를 챙겨 입은 게 아니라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이렇게 통으로 된 겉옷을, 긴 겉옷을 입게 되는데요. 때때로 이 겉옷이 매우 거추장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일을 할 때이고요. 일을 할 때 이 통으로 짠 겉옷이 말이죠. 이게 참 그 일하는 것을 방해하기도 하고 자칫 잘못하면 이제 그 실수를 하게 되는 이제 이런 일도 발생을 했을 겁니다. 또 하나 이제 그것이 여자들에 해당하는, 대부분이 여자에 해당하는 문제라고 한다면 남자들에게는요, 싸울 때 뭐 이렇게 진짜 뭐 동네에 큰 어떤 문제가 있어서 나가서 싸움을 할 때 이 그냥 겉옷이 거추장스러우니까 말이죠. 이것이 어려웠던 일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면 어떻게 했냐면 이 긴 옷을 위로 이렇게 축혀 올려 가지고요, 단단히 허리띠를 맸습니다. 이 옷을 올려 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도록 말이죠. 이렇게 허리띠를 매고 일을 하거나 이제 싸움을 했던 것이죠. 자, 그런 점에서 이 허리에 띠를 맨다라는 이 뜻은 뭔가 행동을 개시할 준비를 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든지 내가 이제 지장을 받지 않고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채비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등불을 켠다라고 하는 것은 또 어떤 의미일까요? 이 말씀은 이제 사실 종들에게 주시고 있는 그런 비유가, 이야기가 되는데요. 이 등불을 늘 켜두는 일은 주인이 언제 온다 할지라도 주인을 알아볼 수 있도록, 그리고 주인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는 행동입니다. 주인이 아직 오시질 않았는데 등불을 모두 끄고 잠을 자는 이 종은 어리석은 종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제 주인을 위해 가지고요, 그냥 깜빡 잠이 든다 할지라도 얼른 일어나서 주인이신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주인이시라고 하면 주인을 맞이할 수 있도록 등불을 켜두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등불을 늘 켜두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돌아보게 합니다. 여러분, 등불을 켜두라라고 이렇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우리가 믿음이라는 등잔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성경에서 거듭해서 말씀하고 있는 이 등불을 켤 수 있는 믿음의 등잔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얼마든지 쉽게 떠올릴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등잔을 준비하라가 아닙니다. 등불을 켜두라는 겁니다. 즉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가르침은요, 우리에게 믿음의 등잔이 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만족하거나 자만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등잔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만으로 말이죠. 나는 이제 모든 준비를 다 갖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라고, 또 주님의 말씀과는 다른 생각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생각을 하게 하는 것이죠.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등잔을 늘 준비해 두어라가 아니라 등불을 늘 켜두어라. 언제 주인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잠자고 있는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또 주인을 알아보고 주인을 집 안으로 모시기 위해서 등불을 늘 켜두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마태복음에 나오는 주님의 비유를 금방 떠올릴 수 있는데요. 우리가 늘 등불을 켜두기 위해서는요, 늘 기름을 준비해 두어야 됩니다. 여분의 기름이 있어야 됩니다. 하룻밤을 태울 수 있는, 또 예를 들면 이 주인이 자정 전까지는 오시겠지, 12시까지 태울 수 있는 기름이 아니고요. 언제 오신다 할지라도 그 주인을 맞이할 수 있는 등불을 언제라도 켜둘 수 있는 기름을 준비해 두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뒤에 36절부터 38절까지는 기다리던 사람이 도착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39절부터 40절까지는 생각하지 못한 사람이 찾아오는 것에 대해서 주님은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이제 우리가 등잔을 가지고 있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등불을 늘 켜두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주님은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대하면서 한 가지 좀 함께 떠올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허리에 띠를 묶고 또 등불을 늘 켜두어라 라는 짤막한 구절인데요. 오늘 이 짤막한 구절 속에 나오는 동사들은요, 완료형이자 명령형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완료형이고 명령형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 하면 이미 이런 상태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때가 되면 이 채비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미 이런 상태를 늘 유지하고 있어야 한다라고 주님이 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항상 그렇게 되어 있어서 이 명령이 따로 필요하지 않도록 그냥 해이해져 있다가 이런 때가 와서 빨리 허리에 띠를 묶으라고 말이죠. 등불을 켜라고. 이게 아니고 이미 이런 준비를 충분히 하고 있어서 이런 말이 필요하지 않도록 언제라도 준비를 해 두라라고 주님은 명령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제자들에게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언제 어떤 일이 맡겨지든지 즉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어라. 일이 주어진 다음에 허둥지둥 대면서 이 일을 어떻게 할까가 아니라 어떤 일이 주어지든지 마치 허리에 띠를, 이 겉옷을 걷어 올려서 허리에다 묶고 어떤 일이든지 할 준비를 하고 있는 종처럼 말이죠. 어떤 일이 주어지든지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늘 준비를 하고 있어라 라고 하는 것이고요. 다른 하나는 언제든지 깨어 있어라.
졸고 있다가 자고 있다가 깜짝 놀라서 깨어나는 게 아니라 언제 주님께서 너를 찾아오시든지 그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언제라도 깨어 있어라. 일러주고 계신 겁니다. 오늘 허리띠와 등불, 이것이 제자들에게 주고 계시는 주님의 명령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허리에 띠를 띠고 등잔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언제라도 등불을 켜고 있는 그것이 우리들의 믿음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지나간 간밤도 우리를 지키시고 허락하신 새로운 날 처음 시간 주의 전을 찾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를 주님의 영원한 시간으로 이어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위태한 세상을 살아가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처음 시간을 주님을 바라보며 예배하고 또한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오늘 하루가 늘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허리띠와 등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되새김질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늘 허리에 허리띠를 띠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 앞에 허둥지둥대는 일이 없게 해 주시옵소서. 등불을 늘 켜두게 해 주옵소서. 등잔 하나 가지고 있는 것에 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등불을 꺼트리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내가 준비하고 있는 믿음의 기름의 여분이 얼마나 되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바닥을 드러내고 있다면 주여 그 믿음의 기름도 준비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언제 어떤 일이 주어지든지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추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세계와 열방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직도 곳곳에서 전쟁의 포성이 멎지 않고 있습니다. 자유를 찾아 목숨을 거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먹을 것이 없어 쓰러져가는 수많은 우리의 형제들과 이웃들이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시고 인간의 교만과 어리석은 생각을 내려놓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전쟁 지역에서 고통받는 이들과 또한 지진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이들에게 주의 도움의 손길을 펼치게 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전한 그 사랑이 주의 손길로 전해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잃어버렸던 희망을 다시 한번 붙드는 귀한 계기가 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 이 민족을 주님께 맡기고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돌보시는 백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허리가 잘린 이 땅을 굽어 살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서로를 향하여 총부리를 겨누고 더 무서운 무기를 개발하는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땅 곳곳에 묻힌 지뢰를 어서속히 파내게 하여 주시고 그 땅에 곡식의 씨앗을 심을 수 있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이 땅 백성이 넉넉히 먹고 남는 그 곡식을 배고픈 민족, 배고픈 나라에게 전할 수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땅에 세우신 모든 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십자가를 세운 곳입니다. 십자가의 그 마음, 그 정신을 잃어버리지 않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세상을 위하여 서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살리는 교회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정릉교회를 또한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이루고 있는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가정 한 가정 하고 있는 모든 일들 주께서 굽어 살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몸이 아픈 이들에게 회복의 은혜 주시옵소서. 마음이 괴롭고 약한 이들에게 위로의 손길을 펼쳐 주옵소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진 이들을 주여 주님의 그 못자국난 손으로 일으켜 주시고 건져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손수 심으신 나무들로 굳게 서게 하여 주시사 시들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들이 모여 은총의 숲을 이루게 하여 주시사 삶에 지쳤던 누군가가 은총의 숲 그늘에 들어 쉬게 하여 주시옵시고 목말랐던 이들이 은총의 숲에서 시작된 생명의 물을 마시고 다시 한번 살아갈 힘을 얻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이제 주의 은총을 필요로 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때로는 주님만이 아시는 문제도 있고 아픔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아시오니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께는 먼 곳이 없사오니 주여, 우리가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괴로움과 고통으로 혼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시사 이제 은혜의 중심으로 우리를 불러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모여 예배할 때 은혜로운 예배 드리게 하여 주시고 허락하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할렐루야 찬양대를 축복하여 주시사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셔서 모든 찬양대원들이 늘 강건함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의 모든 삶을 우리 주님께 맡기고 의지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예물을 바치는 손길을 기억하시고 그 손을 붙잡아 주시고 그 삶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